안녕하세요. 마인드스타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나미안 씨 이야기에 이어서 의사소통 유형 5가지 중 비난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비난형은 회유형과는 정반대의 유형으로 자기 주장이 강하고 지시적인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겉으로는 강한 것처럼 보이나 사실 내적으로는 자신이 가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쉽게 억울해하며 자신을 받아주는 사람만 있으면 자신이 속상한 상황을 비난의 방법으로 표현하곤 합니다. 비난형의 사람은 타인보다는 자신의 입장과 상황만을 들여다보는 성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면적으로는 외롭고 실패감을 느끼고 있으며 실제의 자기 자신의 욕구를 숨기려는 경향을 보이곤 합니다. 다음은 비난형인 성나선 씨의 이야기입니다. 나선아, 뭐해? 밥 먹었어?
감이 먹고 있어. 아주 매운 걸로.
매운 거? 화끈한 게 땡겼나 보구나.
여러 가지 열받는 일이 있어서
뭐야? 뭔 일 있었어?
오늘 지각을 좀 했거든. 오면서 얼마나 열받았던지.
왜?
아침마다 지하철에는 사람이 왜 이리 많은 거야?
그렇지. 요즘 아침마다 많이 붐비더라.
그리고 사람들이 완전 예의 없어. 타고 있는데 막 미는 거 있지. 아휴, 배낭은 들고 타야 하잖아. 배낭도 떡 메고 서로 숨소리까지 다 들려. 지하철 공사는 뭐 하는 거야. 이런 거 대비해가지고 배차 시간을 늘리던가. 여하튼 아침부터 지쳐서 출근했어.
지각했다더니 괜찮았어?
어쩌겠어. 난 최선을 다했어. 이런 상황에 나보고 뭐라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암튼 오늘 끝낼 프로젝트가 있어서 오자마자 일 시작했지 뭐.
그랬구나. 완전 바빴겠다.
근데 과장님이 부르더니 나보고 오늘 제출한 보고서 다시 수정하라는 거야. 기일 내로 말한 거 다 참고해서 넣고 오전에 보고 드렸거든?
그런데?
잊었는지 딴 말씀을 하시는 거 있지.
그럼 이거 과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 거다라고 말하지.
근데 말하면 뭐해. 자기 주장만 할 텐데 말 길어질 것 같아서 아무 말 안 하고 수정한다고 했어.
에이구.
그래서 고쳐왔더니 그때 생각났는지 이전 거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하면서 보완할 것만 더 해달라고 하는 거야.
뭐야. 너 정말 황당했겠다.
아니 완전 짜증났지. 매사 이런 식이야. 난 최선을 다해주는데 내 생각은 안 하고 자기가 좀 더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거 이렇게 뒤집고 또 내가 그 책임을 다 져야 하는 거지.
과장님은 미안하다고 하시지도 않았어?
뭐 말은 맨날 그렇게 하지. 하지만 그게 무슨 소용이야. 다들 자기 생각만 하는 걸. 과장님만 똑바로 했으면 일도 빨리 끝났을 거고 내가 또 두 번 일은 안 할 거잖아? 어쩔 수 없이 또 내가 하고 있지. 아니 사실 그럼 자기가 잘못했으면 다른 사람들에게 일을 나눠줘서 하는 거 아니야? 부서 사람들도 그래. 이 상황을 다 알면서 도와준다는 말 한마디도 없고 남이 한만 눈치 보면서 도와드릴까요? 하더라고. 근데 그 태도가 마치 내가 눈치 준 것처럼 해서 그냥 가라고 했어. 걔는 더 짜증나. 내가 뭔가 자기한테 너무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행동해. 아무튼 그랬어.
에구, 그래. 그럼 나선아 바쁠 텐데 일해. 나중에 통화하자.
알았어. 끝나고 나 힘드니까 맥주 한잔 사줘. 매운 거 먹자.
그래. 성나선 씨, 정말 여기저기 화가 많이 나신 것 같네요. Satir는 비난형이 상대를 심하게 비난하는 것은 사실은 도움을 구하기 위한 빌미를 찾기 위한 행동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도움을 원한다는 것을 자각하지 못하고 스스로 피해자라 여기며 상대를 너무한 사람으로 비난하는 대화 패턴을 가집니다. 그러다 보니 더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려워지며 자신은 더욱더 외롭고 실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선 씨에게 이 말을 드리고 싶네요. 나선 씨, 우리 누구나 도움을 주고 받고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나만 피해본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나도 도움받을 수 있고 또 피해줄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타인의 입장을 생각하고 수용해 보시면 어떠실까요? 그런다면 나선 씨도 훨씬 편안해지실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대화를 하신다면 나선 씨가 정말 원하는 따뜻한 관계를 맺을 수 있지 않을까요? 상처받기 두려운 마음 여린 나선 씨, 항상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마인드스타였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